고개를 들고, 고개 들고, 어. 팔을 천천히 조절하면서 음정을 잘 들어봐. 음이 조금 높아, 쟤. 어. 다시 해볼까? 레, 도, 시, 라. 거기서부터 레, 도, 시, 라. 음정을 잘 들어봐. 옳지. 잘했어. 팔꿈치 조금 들면서. 옳지, 잘했어. 옳지, 잘했어. 팔꿈치 더 들고. 어머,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어.
선생님 왜 찍어요?
너무 잘하니까.
왜 찍는데요?
너무 잘하니까 찍는 거야.
응.
스스로 그렇게 너무 잘하고 있어. 이번에 다시 도, 도, 레, 레, 미, 미, 파, 파 해볼까? 각칼로? 오른손 이제 각칼로 할 때 왼손 모양과 음정을 조금 더 잘 신경 쓰는 거야. 오케이? 어, 목을 딱 붙이고 고개 숙이지 말고 시작! 천장도 한번 봐볼까? 저기 보고. 어. 시선을 여러 군데를 보는 거야. 시, 시, 도. 그 다음 오른쪽 한번 봐볼까? 그렇지. 레, 레, 미. 그 다음 왼쪽 봐볼까? 왼쪽 보면서 고개를 돌리면서 하니까 좀 헷갈리지? 그러니까 다시 또 천장 봐볼까? 아, 오케이. 아니, 활 방향이 틀다. 활, 아니, down up. 채, down up, down up. 그렇지. 자, 바닥 봐볼까?
네?
응. 그 다음 다시 오른쪽 봐볼까? 계속. 그렇지. 목이 힘들어가지 않고 자연스럽게 다른, 다른 곳을 보면서도 할 수가 있어야 돼. 그 다음 왼쪽 봐보자. 더 왼쪽 더 이렇게 돌려볼까? 어. 파, 파, 이 번. 그 다음 위에 봐볼까? 그 다음 오른쪽 봐보자. 고개 오른쪽. 오른쪽 더, 탁 고개 돌려볼까? 그렇지. 도, 도, 시, 시. 아주 잘했어. 지판을 보지 않고 하는 습관이 아주 중요한데 잘 참고 지판 보고 싶었을 텐데 잘 참고 잘했어. 그리고 목을 이렇게 오른쪽 왼쪽 위아래 돌리면서 연주를 할 수 있어야 돼. 보통 첼로를 하다 보면 목에 힘을 많이 주거든. 그래서 이렇게 도레미파솔라시도나 곡을 연주할 때 오른쪽 봐보세요. 그럼 보통 친구들이 다 틀려. 근데 우리는 연습을 통해서 오른쪽 왼쪽을 고개를 돌리더라도 내 양쪽의 팔은 계속 좋은 연주를 할 수 있도록 습관을 길들일 거야. 오케이?